대우건설 지난해 영업이익, 순이익 동반 증가. 대우건설은 이천십팔 년 연간 경영실적을 잠정 집계한 결과 매출 십조 육천오십오억 원, 영업이익 육천이백팔십칠억 원, 당기순이익 이천구백칠십삼억 원을 기록했다고 이십구 일 밝혔다. 연간 매출은 십조 육천오십오억 원을 기록하는 가운데 주택건축사업 부문이 육조 오천백오십육억 원으로 매출을 주도했으며 플랜트사업 부문은 일조 구천사백사십오억 원, 토목사업 부문은 일조 칠천삼백십삼억 원을 차지했다. 대우건설 관계자는 최근 이 년간 국내 분양 물량 감소와 선별적 수주의 해외 사업으로 인해 매출이 다소 감소했다고 설명했다. 영업이익은 육천이백팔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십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하는 쾌거를 이뤘다. 당기 순이익은 전년 대비 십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한 이천구백칠십삼억 원을 기록했다. 이러한 결과는 산업은행이 대우건설 지분을 인수한 이후 역대 최대의 영업이익 수치이며 매출 감소와 전반적인 건설업 부진에도 선방했다는 평가이다. 이천십 년 지속적인 원가율 개선 노력과 수익성 위주의 사업 추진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이며 신규 수주는 구조 육천팔백이십육억 원을 기록했다. 대우건설은 현재 이십구조 팔천오백팔십삼억 원 규모의 수주 잔고를 보유하고 있다. 이에 대해 대우건설 관계자는 올해 수주 목표를 전년보다 구 퍼센트 증가한 십조 오천육백억 원으로 설정했다며 뉴비전과 중장기 전략을 달성하기 위한 지속적인 기업가치 제고 활동을 통해 글로벌 톱 이십 기업으로 거듭날 발판을 마련할 것이라고 말했다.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에이치티티피 블로그 네이버 닷컴 포복 팔사이공.